안녕하세요. 더블유디에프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큐알에서 풀어야 할 문제들은요, 이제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셈에 관련된 문제, 아, 세 개, 사실상은 네 문제, 그쵸? 한 서너 문제 풀어볼까 해요. 자, 리뷰 잠깐만 해놓고 들어갑시다. 어떻게 한다고요? 단항식 계산은 쉬워요. 괄호 먼저 풀고, 괄호 풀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떤 순서? 부호, 그 다음에 숫자, 문자의 순서로 착착착 분자 분모에다가 안착만 시켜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에 얼마나 남는가 그걸 맨 마지막에 결정해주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냥 읽어주면 돼. 출발합시다. 십 번 문제예요. 졸라기네요. 그렇죠? 매우 길어. 으악! 이 긴 것이 이렇게 나타났대. 좌변을 잘 정리해서요. large 에이비씨값 구해봐라 그런 문제네요. 그렇죠? 네. 좌변이 길긴 하지만 어차피 단항식의 계산이니까, 계산이니까 출발합시다. 자, solve하기를요. 탈 얘기 없어. 일단 십오고요. x의 삼 승이고 y의 제곱이고요. 곱하기 여기 일 승이 있으니까 할 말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그냥 마이너스 이, x의 오 승, y의 사 승인 거죠. 그렇죠? 다음에 나누기는요. 바꿔야겠네요. 어떻게 바꿔요? 나누기는요. 곱하기로 바꾼다. 그렇죠? 바꿔서 오 엑스의 사 승, y 삼 승분의 일 이렇게 역수 치를 수 있겠냐고. 그죠? 한 개 이거밖에 없어. 거듭제곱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거듭제곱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나누기를 곱하기로. 자, 이제 출발. 좀 길긴 한데 일단 봐. 부호 먼저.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그렇죠? 부호는 뭡니까? 일단 마이너스 싹 써놔. 알겠어? 마이너스 써놓으시고요. 됐죠? 됐죠? 마이너스 써놓고 다음에 자, 분자에 분자의 숫자 먼저 숫자. 분자에는 십오 하고요. 이가 있습니다. 부호는 마이너스 끝났어. 부호 신경 쓰지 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끝났고 부호는 끝났어. 숫자 십오, 이, 삼십인데 분모에 오로 나눴어요. 삼십을 오로 나눕니다. 육 남잖아요. 분자에 육 남는 거야. 알겠어요? 그죠? 다음 x는요. x가 세 개, x가 다섯 개, x가 몇 개? 여덟 번이 분자에 있는데 x 네 번이 분모에 있어. 당연히 x 네 번이 분자에 남겠죠. 그렇죠? 됐죠? 다음 y가 두 번, y가 네 번, y가 여섯 번이 분자에 있는데 y 세 번이 분모에 있어요. 분자에만 세 번 남겠죠? 끝났네요. 분모는 일이니까 다 없어졌어. 마이너스 육, x 사 승, y 삼 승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요게 요놈이래. 따라서 결론! a가 얼마? large a가 네, 마이너스 육이에요. 다음에요. b는요. b는 사 승, b는 사고요. c는요. c는 삼 나오네. 그렇죠? 자, 우리가 찾은 정답은 이게 아니라 이거죠. 따라서 그래서 정답 large A 더하기 삼 비 여기다 세 배 해줘. 삼, 사, 삼 비는 삼, 사, 십이 더해주시고요. 빼기 c는 얼마? 삼이니까 십이 빼기 육, 육이잖아. 육 빼기 삼 얼마입니까? 예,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십 번 정답 얼마다? 예, 주관식 문제 삼이 정답. 됐죠? 음, 수월하네요. 자, 십일 번은요. 음, 이렇게 뭐 좀 표가 나와 있는데 가나다. 그러니까 가에다가 뭘 집어넣으래 문제에서 가에다가 x제곱, y제곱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다 이걸 집어넣는데 이걸 집어넣었을 때 이때 다에 나타나는 맨 최종 결과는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그렇죠? 다에 무엇이 나타나냐 이걸 묻고 있죠. 요거 계산하고요. 한 번 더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갈까요? 일단 첫 번째로요. x의 제곱, y제곱, 오아래 나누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전체 제곱해서 일단 나를 알아야겠어요. 그렇죠? 나 구하러 갈까? 다음과 같은 일단 여기 있던 괄호 거듭제곱수 먼저 계산하는 거죠. 그죠? 출발해 볼까요? x의 제곱, y제곱 있고요. 자, 일단 제곱수 먼저 나누기. 제곱해주면은 이거는 뭐로 바뀌어? 영향주죠. 괄호 안에 있으니까 부호 영향조. 그쵸? 제곱해주면 플러스로 바뀌고, 다음에 삼의 제곱은 얼마야? 구가 되겠고, y제곱 이렇게 나타나. 그쵸? 됐죠? 여기까지요? 네, 정리. 나누기는 어차피 네, 밑으로 깔리잖아. 그래서 구 와이 제곱분 얼마입니까? x제곱 y제곱이니까 y제곱 약분되겠고, 결국 얼마입니까? 구분의 x제곱이요. 예. 따라서 여기 있던 나에 들어갈 놈을 밝혀냈어요. 나에 들어갈 놈이 얼마냐면 정답은 구분의 얼마다? x제곱이야. 근데 이제 문제가 다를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분의 x제곱에다 이제 요거 해줘야겠죠. 그쵸? 가볼까? 자, 나에 있었던 구분의 x제곱에다가 다음에 곱하기 누구 해주는 거야? 여기 있던 x의 사 승분의 얼마입니까? 삼 와이 얼마입니까? 삼 승. 계산해주면요. 다음과 같아요. 일단 거듭제곱수 뭐 괄호 다 풀려있고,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부호는 일단 플러스예요. 그렇죠? 부호는 플러스 신경 쓸 게 없겠고요. 숫자, 숫자, 문자, 숫자, 부호 숫자, 문자, 부호는 플러스 숫자, 구분의 삼, 음, 분모의 삼이 남겠네. 그렇죠? 다음에 문자, x가 분자에 두 개, 분모에 네 개, 분모에만 두 개 남아. 끝. 됐죠? x 끝났고 y요? y는 분자에 세 개만 있잖아. 이게 들어가면 돼. 이게 결론 다에 들어가면 되겠죠? 답은 몇 번입니까? 예, 오 번에 있네요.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요. 차분차분 해주면 되겠다. 그치? 응. 좋아. 다시 이쪽으로 십이 번에 있던 두 개의 문제 더 풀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십이 번. 자, 이제 십이 번. 네, 일 번부터 갈까? 시원해. 일 번은요. 괄호하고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 네모, 네모, 그 다음에요, 곱하기 이 에이 얼마입니까? 삼 승, b 사 승이요. 이게 얼마래? 이것이 육 에이 사 승, b 오 승이래. 그렇죠? 이때 저 네모 안에 들어갈 놈이 누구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렇죠? 네모 안에 들어갈 걸 찾아라. 출발해 봅시다. 자, 일단 정리해놓고 가야겠네. 그렇죠? 정리. 일단은 첫 번째요. 똑같아요. 뭐 중간에 괄호가 있든 말든 간에. 그렇죠? 똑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하던 대로 하면 되겠어. 봐요.
여기 있던 요 거듭제곱수 먼저 풀어야겠죠? 괄호가 있는 거듭제곱수 먼저. 자, 영향을 줘, 안 줘? 영향 주죠? 괄호 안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짝수만 곱해 일단 부호는 플러스 쓸 필요 없습니다. 생략! 삼의 제곱 얼마입니까? 구예요. 다음에 뾰롱 얼마입니까? A의 사 승이고요. 뾰롱 B제곱 여기까지 일 달러. 됐어요? 됐죠? 일단 나누기는요, 곱하기로 바꿔줄 거야. 곱하기 역수 네모분 얼마다? 일 여기까지야. 그치? 됐어요. 다음에 곱하기 얼마입니까? 이 에이 삼 승 B 사 승이요. 육 에이 사 승 B 오 승이래요. 여기까지 됐네요. 그쵸? 됐어요. 일단 좌변을 좀 정리해 줄게요. 좌변 정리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 정리해줘. 네모가 분모에 있는 거고 분모는 지금 네모밖에 없잖아. 그죠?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고요. 개수 숫자 먼저 구, 일, 이, 구, 이, 십팔. 됐죠? 다음에 A가 네 번, A가 세 번, A가 일곱 번, B가 두 번, B가 네 번, B가 여섯 번. 이게 지금 왼쪽에 좌변을 정리한 결과야. 그쵸? 다음 우변은 얼마야? 우변은요, 육 에이 사 승 B 오 승 이렇게 있는 거죠. 그쵸? 자, 우리 이제 이렇게 정리해 놓은 다음에 요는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게 이거니까, 이거니까 일단 네모와 이거가요 서로 체인지 가능하죠? 체인지 가능하죠? 어, 이거 한번 써줄게. 자, 어, 얼마야? 이분의 육이 얼마입니까? 삼이에요. 그쵸? 이분의 삼인데 얘랑 얘랑 당연히 자리 바꿀 수 있어. 어차피 곱해줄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으니까. 그치? 이놈이나 삼분의 육이 얼마입니까? 이나 똑같죠? 그래요? 따라서 항상 요놈과 요놈은요 이런 형태라면, 네? 이런 형태는 이렇게 체인지 가능하다고. 그쵸? 알고 있죠? 음. 그래서 바꿔주면 결론 따라서 자리 바꿔주는 순간에 얘가 분모로 오죠. 얼마입니까? 육 에이 사 승 비 오 승 분의 얼마야? 십팔 십팔 에이 칠 승 비 육 승이 이것이 뭐다? 네모가 이쪽으로 오니까 얘가 바로 네모다. 네모. 그쵸? 자, 일단 네모 계산. 부호는 플러스고요. 나누기 딱 써놓을까요? 일단 써놓을 필요가 없겠네요. 그래서 써놓자. 예의상. 자, 육, 십팔, 분자에 삼 남습니다. 약분하면요. 그쵸? 육, 삼, 십팔. 네 개, 일곱 개, 분자에만 세 개 남죠? 다섯 개, 여섯 개 분자에 하나 남아요. 분모는 일이니까 이게 정답이네요. 삼 에이 삼 승 B. 따라서 우리 찾는 네모 안에 들어갈 정답은요. 얼마입니까? 네모 안에는요. 음, 삼 에이 삼 승 B가 정답이 되겠어요. 그쵸? 됐죠? 일단 하던 대로 똑같이 하시고 궁금한 네모를 한 군데 몰아놓고 나머지 정리해주면 음, 정답 나올 수 있겠다. 그치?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십이 번에 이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볼까요? 아, 열 배에 십 엑스 제곱 와이 삼 승이 있습니다. 다음에 곱하기 네 배에 네 배에 x의 사 승 y의 오 승이 있어요. 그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 네모가 있어서 이게 얼마냐면 이게 지금 현재 팔 엑스 오 승 y의 칠 승 이래요. 그쵸? 이때 네모값 구하래. 그죠? 네모값. 볼까요? 예, 출발. 일단 뭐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요, 곱하기로 바꿔주면 곱하기 역수, 음, 네모분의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나중에 빨라지면은 쓱쓱색색이야. 그쵸? 그냥 해도 돼. 빨라지면. 일단 역수 해놓고, 자, 좌변 먼저 정리해 볼게요. 좌변은요, 분모에는 네모만 계시네. 네모만 있는 거고, 그쵸? 자, 분자 계산. 분자는요, 봐요. 부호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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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예요. 그쵸? 숫자는 십, 사, 일, 사십. x가 두 개, 네 개, x가 총 여섯 번, y가 세 번, 다섯 번, 총 y가 몇 번? 일곱 번. 미쳤어. 여덟 번, 쏘리. 세 번, 다섯 번, 여덟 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이것이 얼마냐면요, 팔 엑스의 오 승, y의 칠 승이래요. 그렇죠? 됐어. 자, 이제 아까 설명했었잖아. 이 네모하고 얘를 어떻게? 얘랑 얘랑은 자리가 체인지가 가능하다. 알겠냐? 자리 바꿔주면 다음 것 같아요. 팔 엑스의 오 승, y의 칠 승이 어디로요? 밑으로 깔리고, 분자는 사십 엑스의 육 승, y의 팔 승이 있는 거고요. 이것이 곧 뭐다? 네모가 이리 왔어. 이게 네모다. 네모. 그쵸? 네모. 정리. 원래 비의 형태인데요. 팔, 사십, 분자에만 뭐야? 분자에만, 분자에만 얼마 남아? 분자만. 음. 이건 분자에 지금 다 보니까요. 분자만 남는데 얼마? 오, 팔, 오, 사십. 다섯 개, 여섯 개 x 하나 남고요. 일곱 개, 여덟 개 y 하나 남아요. 분모는 국물도 안 남네. 그쵸? 따라서 분자에만 얼마 남는다? 오 엑스와이 남는다. 네모에 들어갈 게 바로 뭐다? 오 엑스와이다. 정답은 오 엑스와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일단 단항식의 곱셈 나눠서 혼합셈 계산해 봤는데 침착하게 거듭제곱수 먼저 풀고, 그죠? 그 다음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역수해서 바꿔놓고, 그 다음에 부호, 숫자, 문자 순서대로 차분히 막 약분 심하게 하지 말고 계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 단항식의 계산은요, 간단하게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짓게요. 그죠? 많은 문제풀이 여전히 요구하고 있어. 그죠? 다른 문제집에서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하셨어요.